안녕하십니까? 북조선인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세계에 나와서 북조선의 자유인권 해방을 위하여 투쟁하고 계시는 우파 탈북자 동지들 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욕에서 보내드리는 북조선 망명정보 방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어, 오늘 방송은 북한, 북한 문제 해결의 시점, 북한 문제 해결의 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 문제라고 하게 되면 많지요. 어, 뭐 북한의 뭐 인권유린 문제, 첫째 인권유린, 그 다음에 인민들의 기아, 굶주림, 그리고 질병, 예? 그 다음에 뭐 핵 문제, 미사일 문제, 마약, 마약 만들어서 전 세계 팔아먹는 문제, 예? 그 다음 뭐 위조 달러, 예? 외국 돈, 그러니까 중국, 미국 돈하고 중국 돈을 북한에서 몰래 찍어서 가짜 돈, 가짜 돈을 찍어가지고 팔아먹는 그런 짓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아, 외국인 납치 문제, 예? 등등, 뭐, 북한 정권이라는 자체가 이, 북, 이 평양 정권 삼 대, 삼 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진 이 삼 대, 삼 대 정권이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 있는 범죄라는 범죄는 다 저질렀기 때문에 북한 정권 자체가 저, 모든 인류 역사상 모든 범죄의 전시장입니다. 종합적인 전시장. 이런 북한 정권, 평양 정권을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유엔에서, 유엔에서 십팔, 지금 올해까지 십팔 년 동안, 십팔 년, 십구 년입니다. 십구 년 동안 해마다 북한 인권 결의, 이 북한 인권 상황을 규탄하는 결의안이 채택, 채택됐습니다. 십구 년 동안. 그러니까 이천삼 년, 이천사 년부터인가 해마다 이제 그게 이제 북한 인권 규, 규탄 결의안이 채택됐습니다. 근데 그 전에, 이건 지금 십구 년 됐고요. 그러니까 이천 년대 들어와서 있은 일이고, 북한 인권 결의안은 그 전에 북한 핵 문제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핵 문제가, 북한 핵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국제사회가 누누이 말하는 거예요. 구십이 년도부터니까 이제는, 이제 삼십 년이 넘었죠. 아니, 삼십 년 맞나? 네, 그렇지. 삼십 년 넘었습니다. 북한의 핵 문제가 발생한 지가. 그래서 미국도 그렇고 유엔도 그렇고 국제사회가 수백, 수천 번 말한 게 있습니다. 북한의 핵, 핵무기는 허용할 수 없다. 근데 지금 북한이 핵무기 만들었습니다. 핵무기 다 보유했습니다. 이제는 북한은 핵무기 보유 국가입니다. 핵 보유 국가입니다. 적어도 백 개 이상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핵무기를. 그리고 지금 끝없이 지금 열심히 지금 핵무기를 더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국제사회가, 국제사회나 그리고 유엔이나 미국이, 미국 정부가 북한의 핵무장은, 핵무장은 절대로 용납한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북한이 지금 핵무기를 다 만들었습니다. 근데 핵무기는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투발수단이 중요합니다. 투발수단. 그러니까 뭐 핵무기를 뭐 배에 싣고 가든지 비행기에 싣고 가든지 미사일에 싣고 가서 터뜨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효과가 보는 거지. 아무리 만들어서 가지고 있어도 가지고 있는 건 의미가 없어서 없는 거예요. 핵무기 북한이 예를 들어서 만 개, 뭐 몇, 몇만 개를 가지고 있다고 합시다. 그거 쓰지, 쓸, 어디다 다른, 다른 데다, 다른 데다 쓸 수 있는 핵무기가 아니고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런 거나 같은 겁니다. 근데 지금 북한이 핵무기는, 핵무기 보유국가는 됐습니다. 핵 보유국가, 핵무기 보유국가는 됐습니다. 이미 핵무기를 백 개 이상 만들었으니까. 벌써 이천이십일, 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벌써 육십육 개 이상 핵무기를 가졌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벌써 뭐 육십육 개 이상이니까 지금 뭐 백 개 넘지. 아마 못해도 아마 한 팔십, 구십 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예. 그러면 자, 북한 문제에 대해서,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이천삼 년부터 해마다 북한 인권 규탄 결의안 유엔에서 채택했고, 그리고 삼십 년 전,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북한의 핵무기는, 핵무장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국제사회가 공언했는데, 지금 북한이 핵무기를 만들었고 인권유린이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결론은? 이제 끝낼 때가 된 겁니다. 끝, 끝을 볼 때가 된 겁니다. 끝내야죠. 핵무기는 만들어서 가지고 있지만 그걸 사용할 수 있는 수단을 만들어서 예를 들어 미사일이나 이런 데를 완성시켜서 거기다 그 미사일 안에다가 핵무기를 집어, 핵탄두를 집어 넣으면 그러면 진짜 위험해지는 건데, 이제는 그 단계까지 왔습니다. 지금 북한이 미사일 기술이 계속 고도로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북, 북한이 그 핵, 핵 문제, 핵, 그러니까 핵 장난을, 핵무기 가지고 노는 장난을 용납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이제 거의 지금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곧 평양 정권은 끝난다. 이게 결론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만약인데, 이건 만약인데, 만약에 김정은 정권이 계속 유지돼, 김정은이가, 가짜 김정은이가, 뭐 육십칠 세까지 사, 가짜 김정은 내세우고, 또 그 다음 그, 김정은의 아들 뭐 누구 지금, 지금 이제 열두 살짜리가 예를 들어서 또 사 대 세습한다. 계속 이렇게 간다. 그러면 국제사회라는 게 필요 없고 유엔도 필요 없습니다. 유엔에서 십팔 년 동안, 십구 년 동안 계속 북한 인권 규탄 결의안을 만들었는데 그걸 계속 보고, 보고만 한다? 그럼 유엔이 필요 없는 겁니다. 유엔 없애버려야 돼요. 그리고 몽땅 유엔을 다 탈퇴해야 돼요. 무슨 유엔 그따위 무슨 뭐, 그 아무 힘도 없는 유엔 있어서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의 인권 결의안을 열아홉 번이나 채택한 유엔이 북한 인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그러면 유엔은 존재 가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유엔 국제사회에 정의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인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다 그런 개소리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늘이 그렇게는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북, 국제사회가 예? 인권유린, 북한의 인권유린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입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인권 문제는 북한 주민에게 한한 겁니다. 주민에게만 포함되는 일인데. 그러니까 북한 주민만 뭐 죽든 말든 그냥 외국에 가만히 있으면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김정은이가 무슨 얼마나 죽이든 무슨 뭐 김정일이가 얼마나 죽이든 상관없는 거예요. 근데 핵무기는 북한의 내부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국제적인 문제입니다. 핵, 북한이 핵무기를, 핵무기를 가지고 지금 가지 보유하는데 이걸 투발수단까지 만들고 완성하면, 그러면 그 다음에 이것은 북한이라는 한 개 나라의 자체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 국제적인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역시 이제는 국제사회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단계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북한의 핵무기, 핵 문제도 해결해야 돼요. 뻔합니다. 결과는 뻔한, 뻔히 보입니다. 북한 김정은이 핵무기 한 번도 써보지도 못하고 핵무기 뭐 백 개 만든 천 개 만든 한 개도 써먹지 못하고 북한 정권 없어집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만드는 그걸 혹시 뭐 다른 나라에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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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란이나 무슨 뭐 시리아 같은 데 팔아먹을 수 있는데 팔아먹으려고 노, 시도하는 순간 북한 정권 없어집니다. 평양 정권, 평양이 먼저 핵무기가 떨어지, 핵탄두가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한계, 북한 문제에 관련해서 국제사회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한계점, 한계까지 도달했습니다. 지금 한계. 그래, 그 뭐, 뭐, 이 인권유린 그건 너희 알아서 해. 응. 너희 나라에서 알아서 해. 이렇게 하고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핵무기는, 핵 문제는 이건 무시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핵무기를 가지고, 북한 정권이 핵무기를 가지고 그걸 미사일에 실어서 한국이나 일본에 중국에 쏜다고 생각해 보시죠. 혹은 그 핵무기를, 응?
이란이나, 어? 뭐 시리아나 무슨 그 다음 이런 저 저 저 호전적인 국가들이다. 그 다음에 이 테러 단체다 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건 뭐 엄청 문제가 커지는 것이. 그러니까 지금 그, 그, 그러니까 점점 점 그러니까 참는 임계, 인내심의 한계점으로 지금 다가가고 있는 겁니다. 결단코 확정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북한 정권 이제 끝날 때가 됐습니다. 이제 끝날 때가 됐습니다. 지금 거의 지금 이제 한계점이 임계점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임계점. 물이 끓을 때, 물 끓을 때 이렇게 물 끓고 온도 물, 물 끓을 때 온도계를 이제 온도계를 보면 구십구 도까지도 끓지 않습니다. 구십구 도까지도 물이 끓지 않습니다. 볼록볼록 하는 방울이 조금씩 올라와가지고 끓지 않습니다. 근데 딱 온도계가 백 도 되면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백 도가 이 임계, 임, 이 임계점입니다. 임계점이라고 해요. 한계점입니다. 백 도가. 북한 문제가 지금 구십구 도까지 왔습니다. 구십구 도까지, 구십구 도까지 왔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북한의 핵 문제 해결하지 못, 못하면 미국도 그동안, 그동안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계속 북한의 핵무기 안, 핵무장 안 돼. 핵문제, 북한이 핵, 핵 보유를 용납할 수 없어 하고 계속 말했는데 만약에 북한이 진짜 핵무기 보유하고 마음대로 한다고 해보세요. 그럼 이 세상에서 미국이란 나라는 그냥 아주 거지가 되는, 아주 거지 발사기가 되는 거야. 야, 저 미국이란 나라 완전히, 완전히 그, 완전히 저 종이범이고 저 계속 헛, 헛방만 치는 모절, 모절도 모여있구나. 응? 응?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계속 북한의 핵무기, 응? 핵문제 자기네가 처리한다고 핵, 핵보유 안 된다고 말에 떠들더니 결국은 북한이 핵무기 가지고 이제 핵무기를 막 사용하고 팔아먹네. 야, 저 미국이란 나라 완전 개웃기는 나라구나. 이렇게 본다고 전 세계가. 그리고 유엔, 야, 저 유엔 아무 쓸데도 없는 거구나. 유엔이 지난 예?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미국하고 같이 계속 북한의 핵무기, 핵무장 반대했는데 유엔이 필요 없는 거로구나. 그 다음에 유엔이 십구 년 동안 해마다 예, 북한 인권 규탄 결의안 채택했는데 북한 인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유엔이 무슨 필요 있습니까? 유엔도 필요 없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도 허수아비 나라, 북한보다 못한 종이범이란 말이에요. 종이범. 그렇게 된다. 그러니까 그렇게 미국이나 유엔이 결코 그렇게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돼지는 키워서 잡아먹는다. 그래서 키워서. 응? 돼지가 조그만 돼지, 조그만 돼지 잡아서 먹어봐야 고기도 별로 없고 맛도 없어요. 저 키워서 잡아먹어야 맛있잖아요. 그리고 고기도 많이 나오고. 국제사회가 지금 저 평양 정권의 인권 문제나 지금 핵 문제를 지금 키우는 겁니다. 그동안 키워왔습니다. 이제 잡아먹을 때가 된 겁니다.
그래서 북한 정권의, 평양 정권의 핵 문제나 인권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이, 이 지구상에 그리고 국제사회에 뭐 정의도 없고 인권도 없고 뭐 아무 법도 국제법도 없는 이런 무법천지 아무 쓸데없는 국제법도 쓸데없고 인권이라는 것은 그 인권 정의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는 걸 사람들이 다 각인하게 될 겁니다. 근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히틀러 정권이, 나치 정권이 유럽 다 잡아먹거든요. 히틀러 때문에 죽은, 죽은 유럽인들이 얼마나 됩니까? 뭐 러시아인, 뭐 우크라이나 뭐 합치면 다 합치면 다 합치면 뭐 오천만 명이 넘고, 그리고 그 오천만 명 넘는 그 속에, 그 속에 유대인도 뭐 몇백만 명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죽였는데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끝났어요. 북한 정권도 갔습니다. 지금, 지금 평양에 있는 그, 저, 이 조선노동당, 조선노동당, 그리고 조선인민군, 이? 그 최고위층에 있는 그 극소수의, 극소수의 그 몇 놈이, 몇 놈이 지금, 응? 딱, 대한, 저, 저, 북, 북한이라는 나라를 딱 틀어주고, 그리고 자기는 전면 나서지 않고 김, 가짜 김정은을 딱 앞에 내세우고, 허수아비 김정은을 내세우고, 지금, 지금 김정은을 조종하면서 지금 북한이라는 나라를 통치하면서 자기네가 지금 통치하는 거예요. 자기네는 왕이 되지 않고, 응? 대통령도 되지 않고 국가주석이 되지 않고 자기는 숨어서 뒤에 있으면서 기, 나라의 기득권은 그런 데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김정은이 저는 허수아비입니다. 근데 이제 허수아비를 어떻게 하는가? 진짜로, 진짜로 이제 북한이 이제 무너질 때가 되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의 그 최고의 층, 엘리트, 엘리트 계층들이 김정은을, 김정은의 목숨을 딱 쥐고 미국하고 협상하게 됩니다. 야, 우리 김정은이 넘겨줄게. 우리 지금 김정은이 체포했으면 지하 감방에 가둬놨는데 좀 넘겨줄게. 넘겨주겠으니까 제발 우리를 좀 살려줘. 이런 식으로 협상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 결과적으로 북한의 핵 문제, 인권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지금 마지막 시점, 결승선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승, 결승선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임계점이 백 도인데 지금 구십구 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 이런 이야기를 오늘 하는 이유가 뭔가? 북한 정권, 응? 뭐, 영원히 할 줄 알고, 영원할 줄 알고, 뭐, 삼 대, 사 대, 오 대 이렇게 해서 계속 갈 줄 알고, 하다못해 뭐, 뭐, 옛날 무슨 리조 오백 년이나 고조, 고, 저, 고, 고려 오백 년처럼 오백 년, 육백 년 갈 줄 알고, 북한 정권에 지금, 응? 빌붙어서 지금, 응?
북, 이 김정은의 개 노릇을 하는 평양 정권이 주구 노릇을 하는, 응? 이런 놈들한테 경고, 경고하기 위해서 오늘 이 방송을 합니다. 북한 정권, 평양 정권, 김씨 왕조 정권이 끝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보입니다. 눈에 보입니다. 이렇게 눈에 보여요. 이제 내 눈에 보입니다. 멀지 않았다는 것. 그래서 하루빨리 북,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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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평양에 김씨 왕조, 가짜 김씨, 가짜 김정은 정권을 무너뜨리고 북조선인민을 해방해야 됩니다. 그래서 북조선인민에게 하루빨리 자유를 주고 밥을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세상이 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게 됩니다. 반드시 올 것이며 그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지금 러시아하고 지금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전쟁하고 있죠. 이제 곧 중국하고 대만이 전쟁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그리고 이제 하여튼 이제 한바탕 이제 한바탕 전 세계가 이제 한바탕 이제 대격랑 속으로 휘말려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지금 바로 지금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 이천십구 년 십일월인가요? 하여튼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 코로나 팬데믹 시작하면서 그 대격랑이 지금 격, 격돌이 지금 시작됐습니다. 거기다 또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서 지금 불, 이, 기, 불는 불, 이 붙는 불에 기름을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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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붙는 불에 기름을 지금 끼얹은 결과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중국하고 이제 대만이 전쟁합니다. 결국은 중국하고 대만이 아니고 중국하고 미국이 전쟁하는 거지. 근데 중국은 혼자지만, 혼자. 기껏해야 중국을 도와줄 놈들이 누가 있어요? 그러나 미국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동맹국들하고 유엔하고 같이, 나토와 같이 중국을 이제 두드릴 겁니다. 두드려, 두드려 팰 겁니다. 그리고 그, 그때가 바로 우리 북조선 인민에게 북조선이 해방되고 평양 독재 정권이 무너지고 북조선 인민에게 자유가 오는 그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무슨 점쟁이나 무슨 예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날이 그 북, 이, 북한 정권이, 이, 북, 북한 정권이 망하는 날이 뭐, 안 나, 나, 망, 망하는 시점이 뭐, 뭐 내년이다, 내후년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멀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말하지만 임계점, 임계점이 지금 구십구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북한 정권이 지금 삼 대에서 또, 또 사 대, 오 대를 해서 넘어간다, 계승된다. 그러면 유엔, 유엔에서 발, 발표하는 그 북한 인권법 없어. 의미가, 북한 인권 규탄 결의하는 그 의미가 없는 거고, 유엔 인권 이사회라는 게 필요 없는 겁니다. 다 까부셔야 돼. 그냥 북한이 만약에 핵무기를 이제 투발수단까지 가지고 있어, 만들어 넣어가지고서 이제 뭐 핵무기를 뭐 직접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외국에 팔아먹는다든지 그렇게 되면, 그러면 유엔도 필요 없고 미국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럼 유엔은 뭐 미국이 아니라 그냥 종이 호랑이지. 미국이 북한도 다루지 못하는, 북한도 다루지 못하는 미, 나라 미국이, 요만한 북한도 다루지 못하는 미국이 어떻게 세계를 다루고 통치하고 관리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미국이 창피해서라도 가만히 있지 못한다고. 이제 근데 그, 그 지금 참 인내심의 한계가 지금 점점 지금 끝나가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유엔이나 국제사회에 북한을 바라보는 인내심의 한계가 지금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결국 뭔가? 북한은 곧 해방된다. 북한은 자유민주국가로 되고 북선 인민에게 자유가 찾아오게 된다. 그리고 그날이 멀지 않았다. 이것이 오늘 방송 주제입니다. 이 아, 콜라를 마시면 속이 시원합니다. 이 콜라, 콜라의 햄버거는 미국에서 만들어졌는데 자유의 상징입니다. 자유의 상징. 이 콜라, 이 햄버거가 미국에, 아니, 저 평양에 그 북선인들이 마음껏 먹을 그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이 북선인민에게 이, 이 맛있는, 이, 이 맛있는 콜라를 말입니다. 마음껏 마실 수 있는 그날, 그날이 바로 자유의 날입니다. 그날이 그리고 그 자유의 날, 북선 해방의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분명하게, 그리고 확정적으로, 단정적으로 결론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북한 해방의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북선 인민 여러분, 용기를 가지고 기다려 주십시오. 그리고 전세계 탈북자 동지들 더 힘차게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